네, 오늘은 타로카드 강의를 하겠습니다. 어, 개인적으로 제가 타로카드 상담을 많이 점을 보지는 않았지만 나름대로 어, 분석을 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. 이걸 좀 감안해 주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즉, 네, 현장 경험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자, 유튜브에 보면 타로카드 강의가 많은데요. 저는 그거와 좀 다르게 접근을 할 겁니다. 자, 먼저 타로카드의 유니버셜 타로카드의 최고 첫 번째인 제로, 영, 영 카드입니다. 메이저 카드에서 영 카드입니다. 앞으로 저는 카드 한 장 한 장에 대해서 마치 이야기를 풀어가듯이 풀어갈 겁니다. 자, The Fool, 바보입니다. Fool. 자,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요. 아주 젊은 청소년 같기도 하고 청년 같은 사람이 바로 낭떠러지 앞에까지 와 있습니다. 하지만 시선은 하늘을 보고 있네요. 이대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? 옆에 있는 개는 마치 이거를 말리듯이 주인님 가지 마세요 말하는 듯 하기도 하고, 아니면 같이 예, 하는 것 같기도 하지만 아무래도 좀 말리는 거에 가까운 것 같죠. 그리고 이 청년의 옷차림을 보세요. 먼저 길게 소매가 나온 이런 옷은요, 서민들의 옷이라고 하는 예전 우리의 양반네들이나 귀족들이 보통 이런 옷차림 많이 합니다. 그리고 옷이 화려함은 또한 네, 이 청년의 신분이 귀족임을 약간 엿볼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옷이 약간 좀 너덜너덜하네요. 어, 가출을 해서 그런지 고생을 많이 해서 그런지 좀 약간 옷이 너덜너덜합니다. 그리고 왼쪽 손에는 꽃을 들고 있습니다. 꽃이란 건 낭만, 뭐 사랑 이런 걸 포함하겠죠. 네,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타로 카드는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어, 이게 좀, 아, 이게 좀 왜, 왜곡된 말로 하자면 코에 갈면 코걸이, <laughs> 귀에 갈면 코걸이, 어, 배꼽에 갈면 배꼽걸이가 됩니다. 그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많이 그 해석이 완전 천차만별입니다.
이 영 카드는 모든 타로 카드 중에서 최고 첫 번째 카드이며 어떻게 보면 원래 없는 카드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제로라는 것은 예, 이 제로, 영이란 개념을 인류에게 적용된 지가 얼마 안 됩니다. 그런데 타로 카드에서는 영이라는 숫자를 넣었습니다. 영이란 숫자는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. 아무것도 없고 미천함의 뜻일 수도 있고요. 백지 상태의 무한한 가능성을 또 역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 청년의 얼굴 표정을 보세요. 어떠세요? 아주 천진난만하고 그냥 희망에 가득 차 있죠. 그런데 발 밑을 보니까 아, 걱정이 되네요. 바로 앞, 한 두 발 앞만 내디면 바로 낭떨어진데. 하지만 개의 목소리는 아무리 짖어도 개의 목소리일 뿐이죠. 예, 못 알아들으니까요. 그리고 이 친구의 어, 어떻게 보면 배낭이라고도 할 수 있고 가방이라고도 할 수 있는 어, 보찜을 한번 보세요. 어, 손바닥 한 두 개 합친 것보다 약간 크지요. 그리고 막대기 뒤에다가 이렇게 딱 해놓고, 자, 저런 보찜 상태에서는 저 작은 보침은 무엇을 상징할까요? 여기서는 예, 준비가 안 돼 있다는 겁니다. 지금 이 친구는 아주 히말라야 같은 알프스 같은 험악한 산을 지금 가려고 하는데 준비가 너무 안 됐어요. 그래서 한쪽 손에는 꽃을 들고 어, 좀 약간 걱정스럽지만 너무 낭만에 빠져있고 앞으로 모험에 대한 저기 이게 뭐랄까 희망찬 기대감이 있지만 아, 좀 걱정스러운 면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카드엔 또 여러가지 일면적인 저기 여러의 간섭적인 좀 상황이 있습니다. 자, 이 친구의 얼굴과 제로와 저 보찜 상태를 보세요. 저 보침 상태로는 예를 들어서 식량을 뭐 주먹밥 몇 개 들어가지도 못할 거예요. 그럼 얼마 가지 못해서 당연히 굶어 죽든가 그러겠죠. 하지만 여기서 이제 다른 면이 있습니다. 타로 카드에서 태양을 나타내는 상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대표적인 게 태양이 나의 백그라운드를 상징하기도 합니다. 나의 후원자, 나의 지원자. 즉 그게 아버지일 수도 있고요. 스승이, 스승은 좀 아니고 보통 이게 아버지, 상속자인 제 경우가 많습니다. 이, 이 청년 같은 신분이 귀족이라는 것은 아버지가 상당히 지위가 높은 최소한 영주나 어, 저기 성주급은 돼야 뭐 황제까지는 아니도 그 정도는 되는 아버지임을 암시할 수가 있습니다.
자, 다시 한번 와서 들어보겠습니다. 자, 어떻게 보이세요 이번에는? 저 뒤에 멀리 있는 그게 만년설이 덮여있는 마치 에베레스트 산 같기도 하고 히말라야 같기도 하며 어떻게 보면 알프스 산 같기도 하죠. 예, 공통점은 아, 넘, 아주 탐험을 의미하기도 합니다. 넘기가 힘들고요. 그 밑에 작은 벼랑 밑에는 작은 산들도 있습니다. 이 작은 산들은 저 만년설이 덮인 산들이 얼마나 거대한 산인지를 그 비교해서 보여줄 수가 있네요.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 친구의 현 상태인 두 발 앞만 이 상태로 내달게 가면 네, 낭떠러지로 떨어집니다. 이게 보통 초심자 카드한테 많이 나옵니다. 어떤 일을 시작하는데 아주 거대한 저기 이런 계획을 갖고 있고 꿈을 갖고 있지만 그에 반해서 준비된 게 너무 없어요. 예, 그럼 대부분 처음에, 처음에 많이 이게 다치게 됩니다. 뭐 어떤 분들은 저기 젊어서 저기 고생 사서도 한다지만 어 그냥 안 해도 될 거 개고생 할 수도 있겠죠. 하지만 그 말, 그분들 말씀대로 그게 나중에 더 큰 일을 하는데 밑바탕 경험이 될 수도 있겠죠. 네, 모든 상황엔 다 양면성이 있습니다. 자, 이 친구는 분명히 모험심이 강합니다. 하지만 앞이 뻔히 보입니다. 하지만 여기서 또 반대의 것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친구의 무한한 가능성입니다. 보통 사람들은 자기가 주어진 그 틀 안에서 안주하게 됩니다. 그러면 대부분은 거기를 깨지를 못해요. 그런데 이 청년은 그 틀을 깨고자 하는 욕구가 굉장히 강합니다. 근데 그 틀을 깨려면 굉장한 시대적인 마찰에 부딪히게 됩니다. 어떻게 보면 해석에 따라서 이 친구가 돈키호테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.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하면서 말도 안 되는 목적을 위해서 준비는 하나도 안 돼 있으면서 무모한 돈키호테처럼 해석이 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모든 틀을 깨는 것들은 이런 모험을 어떻게 하는 탐험가들이 보통 틀을 깨지 기존에 안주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틀을 못 깹니다. 예, 양면성이 굉장히 강합니다. 이런 카드가 자주 나오신 분들은 굉장히 마음이 순수한 분들이 많아요. 하지만 계획성이나 이런 게 좀 없는 경우도 많아요.
굉장히 양면성이 깊습니다. 하지만 이 카드는 아주 긍정적으로 보면 무한한 가능성 그 자체입니다. 이 친구는 이 모험을 통해서 다시 실패를 할지라도 딛고 일어나서 다시 무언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타로 마스, 저기 타로 카드 점 보시는 분들도 제일 난감해, 해석을 난감하게 하는 게 이 첫 번째 메이저 카드의 영 카드, 제로 카드입니다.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 천당으로 해석이 될 수도 있고 지옥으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타로 카드, 메이저 카드, 영 카드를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